네, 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박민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피로감을 자주 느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동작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배워볼 동작은 물고기 자세입니다. 네, 먼저 바닥에 완전히 누운 채로 네, 뒤꿈치를 완전히 붙이시고요. 네, 골반부터 네, 경추까지 가지런히 내려놓습니다. 네, 양손 엄지부터 가볍게 주먹을 말아서 팔꿈치를 가슴 옆에 완전히 붙여 놓으시고요. 네, 어깨를 한번 들썩이셔서 바닥 전체에 내 몸을 고르게 내려놓습니다. 네, 천천히 호흡을 마시면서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서 네, 정수리 중앙을 바닥에 닿고 네, 턱과 가슴을 최대한 가슴 위로 올리시고요. 네, 발끝은 발등을 최대한 늘려서 내 몸과 반대쪽으로 최대한 길게 늘려주시고요. 네, 최대한 눈은 감지 마시고 턱끝을 최대한 더 위로 끌어올려서 자연스러운 호흡 두 번 이어가시고요. 네, 천천히 정수리로 바닥을 쓸듯이 다시 내 몸 바르게 내려놓으시고요. 네, 그대로 손바닥이 하늘 그대로 가볍게 이완합니다. 네, 두 번째 배워볼 동작은 네, 어깨서기 자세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매트에 내 몸을 바르게 내려놓고요. 네, 그대로 뒤쪽으로 가볍게 눕습니다. 네, 정수리 중앙을 바닥에 닿고 네, 양손을 넓게 뻗어서 네, 허리 뒤쪽을 가볍게 받쳐놓고 두 발 구십 도 위로 올리시고요. 네, 그대로 마실 때 두 다리를 천장 위로 양손을 허리 뒤쪽을 받치셔서 네, 발끝과 무릎 일직선, 네, 시선은 본인의 발끝 바라보시고 네, 호흡 두 번 이어가시고요. 네, 그대로 내려오실 때 손으로 등을 잘 받치셔서 네, 척추 하나하나 천천히 바닥에 닿듯이 가볍게 내려놓으시고 네, 다시 손바닥이 하늘 위로 가볍게 이완합니다. 네, 오늘 배우신 물고기 자세와 어깨서기 자세 꾸준히 반복하시고요. 네, 특히 저녁에 동작을 행하게 되시면 네, 피로 회복에 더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보내시고요. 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